그냥 하나, 둘에 대한 느낌으로 연습을 하게 되면 리듬감이 없어요. 이 리듬감을 찾으셔야 돼요. 제가 하는 방법은 알려드렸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좀 더 부드럽게 몸이 회전을 하고 또 클럽 헤드에 대한 무게를 느낄 수 있느냐, 리듬감을 찾으셔야 됩니다. 절대로 빨리 해서는 안 돼요. 뭐 빨리 하셔도 되지만 나름대로 내가 생각하는 리듬감이 있어야 돼요. 자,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리듬감이 없는 사람들은 스윙은 뭔가 이런 굉장히 딱딱하고 뭔가, 어, 손에 대한 힘도 들어가고요. 어떤 일관성이 없겠죠. 아무래도 그렇죠? 뭔가 이런 느낌으로, 어, 공을 맞히는데 더 급급한 느낌이 듭니다. 리듬감이 있는 스윙은요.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요. 자, 지금 제 몸을 보면 하나, 둘 이런 느낌이 나셨을 거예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그럼 몸통에 대한 움직임이 없지만 하나에서 힘이 약간 리듬이 빠지면서 헤드가 둘, 요런 느낌으로 둘, 공이 가는 느낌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이거는요, 저는 개인적으로 어, 메트로놈이라고 왜 피아노 건반 위에서 똑딱똑딱 하는 거 다들 아실 거예요. 그거 요즘에 핸드폰으로 또 쉽게 얻을 수 있는데요. 그런 것들을 이용을 해서요, 여러분들 연습하셔도요, 굉장히 좋다고 생각해요. 그러면 자, 리듬감을 틀어놓고 똑딱 똑딱 이런 느낌인데 거기에 내 나름대로의 리듬을 찾으면서 연습을 하게 되는 거죠. 똑딱 이런 느낌으로요. 자, 이 동작이 굉장히 기본적인 동작이고요. 그 리듬감을 찾으면 조금씩 키워나가는 겁니다. 자, 똑딱, 어, 오케이. 이제 이 동작은 익혔어. 그러면 조금 더 크게 똑딱 이런 느낌이 되는 거죠. 그러면 손에 대한 움직임이 없고 몸에 대한 움직임을 자연스럽게 익히면서 클럽 헤드의 무게를 느끼고 그 상태에서 공을 치게 되니까 훨씬 더 어, 기본기가 잘 잡힌 스윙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